오늘 권리혁명 북콘서트에 와주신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우리 임진홍 대표님과 친한 정진호 의정부 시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뭐 여러 행사는 다니지만 또 사회 보는 것은 정말 오랜만이어서 잘 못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 자리는요, 우리 삶이 경제는 성장하는데 내 삶은 왜 이렇게 힘든지 그런 어떤 구조적인 이유와 그 해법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의 저자는 책 권리혁명을 통해서 삶의 문제를 정치나 이념이 아니라 설계의 문제로 바라보자고 제안한 임진홍 저자입니다. 예, 본격적인 북콘서트에 앞서서 이 자리에서 함께하고 싶었지만 부득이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한 두 분의 국회의원님께서 권리혁명 북콘서트 축하해 주시는 영상 보내주셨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양주 동두천 김성원 국회의원님의 축사 영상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진홍 건축가의 친구 국회의원 김성원입니다. 자, 오늘 우리 제 친구의 권리혁명 북콘서트 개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귀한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왜 이렇게 벅차게만 느껴질까요? 또 정권도 바뀌고 또 정책이 바뀌고 수많은 대책이 쏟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의 삶은 늘 제자리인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까요? 이 권리혁명은 그 질문에 아주 근본적인 해답을 던지고 있습니다. 정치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설계를 바꿔야 한다. 정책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기회의 구조를 다시 짜야 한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도 엔지니어 출신의 국회의원으로서 정치는 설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설계 위에 국민들과 함께 또 색깔을 칠해 나가고 있습니다만 이 책을 읽으면서 부족함도 많이 느끼고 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자, 이 책 권리혁명, 직접 설계도를 제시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그 설계는 전문가 혼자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국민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의 꿈과 권리가 모여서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제 친구 진홍이의 용기 있는 제안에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 권리혁명이 더 많은 이들에게 읽히고 더 많은 생각의 변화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내 친구 진홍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우리 또 임 대표님의 초등학교 동문이신 김성원 의원님 축사였습니다. 예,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의정부시갑 박지혜 국회의원님의 축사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시 갑 국회의원 박지혜입니다. 오늘 임진홍 건축가님의 권리혁명 북콘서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올해 2월에 의정부시 교통인프라 발전 토론회에서 건축가님을 처음 배웠는데요. 건축가님께서 보여주신 날카로운 시선과 지역에 대한 깊은 고민을 기억합니다. 건축가의 시선에서 우리 사회의 설계 오류를 지적하는 권리혁명. 오늘 여러분도 권리혁명에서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요. 함께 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 또 박지혜 의원님과 정책 현장에서 마주한 신뢰관계가 돋보입니다. 두 분 의원님 말씀처럼 권리혁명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 새로운 시야와 영감을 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현장에서 직접 축사 한 분 모시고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권리혁명 저자 임진홍 대표님의 동문이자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의정부고등학교 총동문회 송우영 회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송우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도 이 책을 읽고 몇 절 좀 적어봤습니다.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임진홍 동문은 저희 이제 오랜 벗이자 함께 걸어온 동문으로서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되어 참으로 반갑고 영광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세상이 왜 이렇게 힘들까 하는 질문을 마음에 품고 삽니다. 하지만 그 질문을 놓고 놓치지 않고 스스로 답을 찾아 길을 만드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사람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권리혁명은 단지 책이 아니라 임진홍이라는 한 사람의 오랜 생각과 치열한 시간, 그리고 깊은 애정이 담긴 고백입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우리 삶이 이토록 고단한 이유는 무엇인가? 그리고 말합니다. 정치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틀을 바꾸고 그 담백하면서도 단아한 제안이 참 좋았습니다.
우리 사회를 설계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그의 시선은 낯설지만 신선하고 무엇보다 따뜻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사람을 중심에 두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임진홍 동문 고맙습니다. 우리가 묻지 못했던 질문을 던져주셔서, 그리고 그 질문의 답을 함께 찾고자 손을 내밀어 주셔서 이 책이 많은 사람들에게 작은 설계 도구가 되기를, 이 책이 많은 이들에게 희망이라는 구조물이 세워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뭔가 또 동문회에서 그래서 그런지 특별한 감동이 더욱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